곽종근 전 특수전사령관이 오늘 헌재 증인 출석해 윤 대통령과 마주한 자리에서도 입장을 바꾸지 않고
곽 전 사령관은 김용현 전 국방장관으로부터도 국회의원이 150명이 되지 않도록 의사당 출입을 봉쇄하고 안으로 들어가 의원들을 데리고 나오라는 지시를 받았다고 했습니다. 150명은 계엄 해제 의결을 위한 국회의원 정족수입니다. 곽 전 사령관은 또 국회에서 해제 요구안이 통과됐는데도 철수 지시는 없었다고 했습니다. 오히려 김 전 장관이 병력 재투입을 지시했다고 했습니다.
중앙선관위에 다시 병력을 투입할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습니까?
예, 그렇게 해서 제가 그 다음도 안 된다고 얘기.
곽 전 사령관은 비상계엄 당시 누구한테도 질서 유지라는 말은 들어본 적이 없다고 해 윤 대통령 측의 평화적 계몽령이라는 주장을 반박하는 핵심 증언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